여러분 안녕하세요. 로또 천백팔십사 회 제외 가능성이 높은 번호 삼수를 알아보겠습니다. 이 자료는 몇 가지 자료를 통해서 제외수를 파악하고 당첨 가능성을 높여주기 위한 자료입니다. 그럼 이번 주는 어떤 번호들이 안 나올 가능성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자료는 분석가들이 추천하는 고정 한수 자료입니다. 고정 한수 추천했을 때 적중 가능성이 생각보다 높지 않습니다. 그런데 이러한 고정수를 역발상 전략으로 생각하여 반대로 제외수로 선택한다는 방법입니다. 여기 번호들을 보시면 칠 번 회원은 지난 이 주 동안 한 수씩 추천한 번호들이 연속으로 나와서 적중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하면 삼 주 연속 적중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. 더구다나 지난 십 주 동안 보면 이 분석가는 고정 일수를 적중한 적이 없다가 이 주 연속 적중하였습니다. 그렇다면 이번 주까지 적중하면 삼 주 연속 적중인데 생각보다 쉽지 않아서 제외수로 하겠습니다. 즉 사십사 번을 제외하겠습니다. 이 자료는 반대로 제외수 자료입니다. 그런데 이 번, 삼 번, 사 번 회원은 그동안 잘 제외시키다가 지난주 세 사람이 모두 한 수씩 출연하여 반대로 제외수가 적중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최근 결과를 보면 제외수 적중률이 높은데 이 세 명 중에 두 번째 회원이 추천한 삼십육 번을 제외수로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다른 번호를 제외수로 하셔도 됩니다. 다음은 총 열다섯 개의 번호가 있는데 화살표를 친 두 개의 구간은 최근 십오 주가 넘도록 한 번도 그 구간에서 출연하지 않았습니다. 그렇다면 이 두 개의 번호, 즉 십이 번과 삼십일 번 중에서 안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삼십일 번을 제외하겠습니다. 더군다나 삼십일 번은 지난주 보너스였는데 최근 잘 안 나오고 있어서 삼십일 번을 제외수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세 개의 번호를 살펴봤습니다. 다음은 정리된 자료인데 지난주는 사 번이 한 수 나와서 미적중하였습니다. 다소 아쉬웠는데 이번 주는 적중하기를 바라고 삼십일, 삼십육, 사십사 번 이렇게 삼수가 미출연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만약 세 개의 번호가 안 나오면 마흔두 개에서 일 등 번호를 골라야 해서 약 이백구십만 개의 번호가 사라지니 이 점을 고려해서 분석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제외 삼수 자료까지 알아봤습니다. 분석 잘하시고 대박 기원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